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이 차량도 <laughs> 제가 두 번 이렇게 올리는 차량인데요. 예전에 팀장님이 한번 찍어서 올리셨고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서 또 한 번 너무 메리트가 있어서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기아자동차 K7 프리미어 3.0 LPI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9년 등록 2020년식 14만 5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부터 데일라이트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하고 아래 방향 지시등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썬팅적인 부분도 너무 양호하고요. 외관상 흠잡을 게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네, 휠 보시면 이렇게 스크래치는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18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뒤쪽 휠도 보시면 이렇게 네, 흠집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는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시작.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짠! 뒤에 보시면 LPG 차량이라서 LPG 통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매트 이렇게 하나 세트로 들어가져 있고 여기 킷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흠집 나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정말 흠잡을 게 없어요. 완벽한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2열 공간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짜잔! 뒤쪽 시트 상태는 사용감은 조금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후속 커튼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여기까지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되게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 계기판 보시면 전자계기판이 또 추가로 들어가져 있고 키로수가 14만 5,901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이렇게 사용감은 눈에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이렇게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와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완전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미디어 버튼, 그리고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는데 풍량 높이고 지금 하면은 아주 쌩쌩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도 양쪽으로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아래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전자 파킹 센서, 오토 홀드, 후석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조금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만약에 출고하기 전에 깨끗이 닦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차량도 추석 전에 제가 정말 좋은 가격 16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가격 정말 많이 내려갔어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좋은 매물 많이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